자, 그림은 어떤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일, 이, 삼, 사를 따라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냈답니다. 아, 압력 부피 그래프 나왔고, 그 다음에 표는 과정 일에서 사에서 기체가 외부에 한 일, 그 다음에 흡수한 열량, 그 다음에 델타 U를 일부만 나타낸 것이다. 뭐 일부만 나타냈으니까 우리 보고 채워라 라는 말이겠네. 채워봅시다. 자, 일단은 요거 원과정 보니까 어때? 등온곡선 따라서 슝 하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과정? 등온과정이겠지. 등온곡선 따라서 이동을 했으니까. 그치? 등온이니까 일단은 식이 어떻게 될 거야? 자, 원의 식은 Q는 W다 이런 식이 나오겠네요. 그치? 그러면 Q는 W니까 Q가 A면 W도 A겠네. 채웠다, 그지? 자, 그 다음 이로 가봅시다. 자, 이는 지금 패턴이 요런 패턴이네요. 그치? 부피 증가, 압력 감소, 온도 감소 이런 패턴 나오는 거 뭐다? 단열 과정. 그치? 단열 과정 어떻게 써야 돼? 영은 델타 U 플러스 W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치? 자, 영은 델타 U 플러스 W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때? <clears throat> 델타 U가 마이너스 C니까 W는 C가 나와야겠죠. 그 결과 Q 값은 뭐야? 영 나와야겠네. 맞죠? 자, 그 다음 삼 채워봅시다. 자, 색깔 바꿔볼게요. 헷갈리니까. 자, 삼는 지금 보니까 또다시 등온 과정이네. 그치? 또다시 등온 과정이니까 Q는 <clears throat> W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고. 그치? 자, Q가 지금 마이너스 B니까 W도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B가 돼야겠지? 마이너스 B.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 뭔 과정이야 이거? 단열 과정이죠. 패턴 보니까. 그치? 단열 과정이니까 얘도 영은 델타 U 플러스 W다. 요래 쓸 수가 있을 것이야. 그치? 근데 지금 보니까 얘는 뭘 안 줬네. 그치? 뭘 안 줬는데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clears throat> 이걸 둘 다 안 줬, 얘가 영이고 이걸 둘 다 안 줬다라는 거는 이 안에 있는 글자로 채워봐라는 아마 출제위원의 굳은 의지일 거야. 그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 보니까 이랑 사를 비교를 해보면 이랑 사를 비교를 해보면 이가 지금 뭐야? 위쪽 등온 곡선에서 아래쪽 등온 곡선으로 갔습니다. 그치? 근데 사는 어때? 아래쪽 등온 곡선에서 위쪽 등온 곡선으로 갔죠? 그치? 그러니 자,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티 원 등온 곡선, 이걸 티 투 등온 곡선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여기로 간 거랑 여기서 여기로 간 거랑 온도 변화가 어때? 똑같아. 그쵸? 티투에서 티원 가나 티원에서 티투 가나 그 변화량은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 여기서랑 여기서의 온도 변화가 같다. 즉 여기서 마이너스 C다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 플러스 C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여기서는 온도가 티투에서 티원으로 감소한 거고 여기선 티원에서 티투로 증가한 거니까. 그치? 야가 플러스 C니까 야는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돼야겠네. 왜? 식이 요래 생겨 먹었으니까. 맞죠? 자, 그러면 봅시다. <clears throat> 이 기간의 열 효율은 그랬네요. 그치? 다시 열 효율 뭐라고? 공급한 열량 분의 뭐다? 한 일입니다. 그치? 공급한 열량이 뭐야? 요거지.
그치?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A 마이너스 B 이러면 안 돼. 이거는 나간 열량이야. 저열원으로 나간 열량이고 공급한 열량은 얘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A 분의 그 다음에 한 일 구해야 되잖아. 그치? 한 일은 실제 이 내부 면적을 구해야겠죠. 요 내부 면적. 그러니까 모식화시키면 이래. 큐 원만큼을 이렇게 공급을 한 거야. 이게 지금 A인 거야. 그러고 지금 여기서 W만큼 일을 했어. 이만큼 일을 했어. 이 면적만큼. 그치? 그리고 뭐다? 아이고 A. 큐 투만큼이 나간 거야. 이 큐 투가 지금 뭐야? B인 거야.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자, 어찌됐든 일은 이 내부 면적이니까 이거 뭐야? 내부 면적은 요거 싸그리 더하면은 저 내부 면적이 나오겠네요. 그치? A 플러스 C는 뭐야? A 플러스 C는 요 과정에서 한 일, 그러니까 요 면적이 될 거고, 그치? 요 전체 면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는 뭐야? 얘네, 얘네, 얘네 아래 면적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 싸그리 더하면은 요 내부 면적이 나오겠지. 싸그리 더하면 뭐가 돼? 얘 사라지네. 그치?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가 나오네. 그쵸? 그러니까 뭐다? 열효율은 요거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